자, 육십이 번 갑니다. 자, 육십이 번은 도형 문제야. 도형 문제. 도형 문제. 문제에서 구하는 건 결론적으로 이거라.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. 근데 우리가 중이 때 삼각형하고 이 원, 원 안에 들어있어. 얘 이름 다들 기억나나? 이름은 내접원. 항상 얘기하지만 이름 중요하지 않아. 그럼 대충 동그라미 이렇게 불러도 돼. 상관없어. 근데 요거는 좀 기억해줘야 돼. 삼각형 안에 원이 들어있었을 때 꼭 이 공식. 이분의 R 변변변. 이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는 공식. 이 공식은 고삼에서도 자주 이용되기 때문에 꼭 기억해줘야 돼. 그래서 쌤은 고삼 수업을 할 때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해. 삼각형 안에 원이면 백 퍼센트 이 공식이라고 얘기해. 그래서 우린 지금부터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, 원의 반지름이지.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, 원이 포함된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한다라고 생각해야 돼. 둘레를 구하고 나서 요 공식으로 마무리를 할 거야. 이게 흐름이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둘레를 구할 건데, 자, 갑니다. 읽어볼게. 막 앞에는 샬라샬라샬라 에이비씨디 있다. 이렇게야. 얘가 원하는 건 뭐냐면 디이에프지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를 원해. 삼각형이 요렇게 있으면 사각형이 지금 그림에 딱 고정된 게 아니라 사각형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야. 정말 여러 가지 사각형이 있어. 근데 얘가 원하는 건 그런 사각형들 중에 넓이가 최대가 되고 싶대. 그럼 이 넓이를 지금부터 우리는 식으로 표현해 줄 거야. 근데 이 변수를 어디에 잡냐가 참 중요하고, 자, 하면 이십. 그리고 정삼각형은 특수각이 쓰일 가능성을 배제 못합니다. 자, 그래서 꼭 특수각 표시해주고, 직사각형이니까 직각이고 여기 삼십 도야. 뭔가 느낌 오지 다들. 자, 시작은 삼십이 바라보는 여기를 항상 X로 쓰는 게 연산이 편리하지. 그래야 육십이 바라보는 요 부분의 길이가 루트 삼 엑스가 나오고 요 길이는 이 엑스다로 되겠지. 뭔가 저기를 잡으니까 내가 원하는 삼각형의 변이 잡히잖아. 그러면서 동시에 정삼각형이니까 양변 대칭이겠지. 양쪽. 여기도 X가 될 것이고, 그럼 여기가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다라고 나오겠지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. 넓이는 일반적으로 S라고 표현하고, 그러면 높이가 루트 삼 엑스, 가로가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게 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묶으면, 어이구, 마이너스 이 루트 삼, x 넣어버릴게. 계산 너희는 천천히 하면 되는 거야. 마이너스 넣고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이렇게 나오겠다. 자, 여기서 마이너스 이 묶었고, 그 다음 앞으로 보내서 x는 넣어버린 거야. 요렇게 나와. 그러면 요거는 완전 제곱식도 좋고, 그러면 그래프 스타일이어서 항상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지. 절편이 여기서 영하고 십이 다 나오는 거 보면 최대값 오겠네. 오.
즉 x가 오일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야. 자, 됐어 다들? 그때 넓이 구할 필요 없어. 그때 원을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. 그러면 조금 다시 그려볼게. 자, 이렇게 해서 난 이제 x가 오일 때란 걸 찾았어. 요 길이가 오, 요 길이가 오 루트 삼, 요 길이가 십일 때 그때 이 안에 들어있는 원, 이 안에 원이 딱 이렇게 들어있어. 이 원을 찾아라. 그러면 자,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 하겠습니다. 그럼 짜 쓰는 거야. 이분의 r, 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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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 플러스 오 루트 삼. 이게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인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루트 삼과 같다는 계산이 나오고. 그러면 자, 이 약분하고 오 꺼낼게. 오 꺼내면 오알이 바로 삼 플러스 루트 삼. 그러면 이십오 루트 삼. 오 약분되고 그래서 R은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오 루트 삼이 되겠지. 자, 유리화 갑니다. 제곱 빼기 제곱하면 육분의 네 오 루트 삼 곱하기 삼마 루트 삼. 아따 복잡하다. 자, 됐나? 그럼 얘가 루트 삼을 하면 루트 삼을 꺼내도 좋고 뭐 약분해 좋고 자 상관없어. 뭐 이대로 써도 좋고 이게 반지름이야. 문제 원의 둘레를 구하라. 두 배하라는 얘기잖아. 그럼 답은 삼분의 오 루트 삼에 삼마 루트 삼이야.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쓰길 원하나 보네. 파이까지. 어, 파이. 따로따로 쓰기 원하면 들어가. 앞에 거는 오 루트 삼이 될 것이고 빼기. 자, 이렇게 들어가. 여기 삼 약분 되겠네. 마이너스 오에 파이다가 나오게 되겠지. 문제에서 이게 바로 P, 이게 바로 Q. 문제에서 P제곱 플러스 Q의 제곱하라. 이십오, 이십오. 답은 오십이다가 나오게 되겠지. 자, 다시 한번 기억하자. 이 공식은 정말로 중요해서 계속 나옵니다. 그래서 이분의 R 삼각형의 변변변을 더하면 전체의 넓이와 동일하다. 이 공식을 쓴다라고 생각을 꼭 하시고 있어야 됩니다. 육십이 번 끝.